점 한번 더 볼게요.
네.
어, 이분의 직업은 영화배우입니다.
네.
네, 사주 제공해드릴게요.
네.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십육일생이고요. 남자분입니다. 기운이 어떤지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양반 삼 년 전에 뭔 일이 있었어요?
삼 년 전이요?
네.
좋은 일 있었을걸요?
대한민국을 한번 들었다 놨다 했어요?
오, <laughs> 네. 맞아요.
네, 삼 년 전에. 이게 사주가 뭐 아니면 도거든. 삼 년 전에 이분이 삼, 사 년 전에 전 세계를 들썩거렸던, 대한민국을 들썩거렸던, 들썩거렸다가 나지 않았으면 이 양반은 지금 병석에 드러넣어서 병추발을 드렸어야 돼요.
그 시기쯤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대한민국이 들썩거렸죠.
그죠?
네.
어. 이게 아주 그때 아주 도, 확 꽃, 불이 나서 꽃이 피고 아주 이 사람을 알게 되게 만들어준 계기다라고 무한한 잠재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그것을 안 인식시켜 주었던 그런 부분이에요.
음,
근데 그것이 반짝했는데 작년, 그러니까 올 삼 년 전에 작년, 작년에는 좀, 좀 시끄럽지 않았나. 조금 시끄럽지 않았나. 이, 이런 부분들이 좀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올부터 또다시 한 번, 두 번, 또 한 번의 대한민국을 흔들면서 전 세계를 흔들 수 있는 그런 괴력과 마성을 가진 분이다. 이 소리가 나와요. 이 사람 되게 무섭고 멋있는 사람이에요. 나이는 어리지만.
그래요?
네.
엄청난데요?
네. 괴력과 마성을 갖고 있고, 음, 지금 뭐 이제 우리 비, 비티에스죠? 우리 지금, 지금 그, 그 외국 가서 이름 내신 이분도 영화계에서 조만간에 그런 빛을 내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보입니다.
예.
근데 이제 이분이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사고하고요. 사고. 촬영하실 때 사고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급작급작 아픈, 아픈 게 있어요. 갑자기 아픈 거 막. 이렇게 뭐, 그러니까, 뭐라 병원 가서 뭐 엑스레이를 찍고 뭐 엠알아이를 찍고 씨티를 찍고 나오는 병이 아니라 이런 아픈 병에 시달리지만 않으시면 정말로 앞으로 어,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런 사주를 갖고 태어났다 소리가 나옵니다. 좋은 사주죠. 멋있어요. 저는. 제가 볼 적에는 우리 선녀님이 그래. 내가 남자라, 여자, 여자라면, 내가 여자라면 이런 분하고 결혼하고 싶다고.
아, 그래요?
네.
근데 이분의 직업이 영화배우가 잘 맞나요?
원래는 영화 배우이기 이전에 왜 이분을 분들 이렇게 카메라를 들이대고 찍는 게 보이는 게 아니라 자기가 카메라를 여기다 들려주고 뭐를 찍었던 분이세요? 아니에요?
네.
근데 원래는 이분이 손에다 연장을 들어야 되거든요. 메스를 들든 칼을 들든 붓을 들든 망치를 들든 이런 부분들을 갖고 어, 살았어야 되는 사주예요, 원래는.
이런, 이런. 메스면 뭐 의사일 것이고, 붓을 들었으면 선생, 교사나 교수가 됐을 것이고, 망치를 들었으면 판검사를 하셨어야 되는 부분으로 저는 느껴집니다. 어떻든 뭐 이 양반의 사주를 놓고 보면 어떻든 말로도 먹고 살아야 되고, 근데 성격은 되게 좀 칼 같은 성격이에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되게 무서우신 분이죠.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야망과 포부가 무척 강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자기의 속내를 잘 안 드러내시는 분으로 저는 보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원래 직업을 가졌으면 이런 특별한 직업을 가지셨어야 되는 게 맞아요.
특별한 직업.
아까 그렇게 얘기했던 메스, 붓, 칼, 망치 이런 특별한 직업을 갖고 살아야 되는 건 맞아요.
음,
근데 중간에 변화가 왔다면 이렇게 이름을 날리고 이, 삼 년 전에도 이름도 났고 어떻든 전 한 나라를 막 들썩일 수 있는 부분이 있었다고 보면은 연예인 부분도 있지만은 그때로 생각하면은 이분을 보면 뭐 노래도 들어있기야 있겠죠.
음, 이분이 이제 배우에서 가수로 이렇게 전향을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가수로서도 대성할 수 있나요?
이미 대성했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laughs> 아니 사실은 이제 이분의 직업은 영화배우가 아니라 가수이거든요.
네.
네.
근데 삼 년 전에 아마 들썩들썩 했어요.
네.
아주 전 우리나라가 난리가 났었던 건 맞고요.
네.
근데 어떻든 얼굴도 조만간에 영화배우 하지 않을까요? 캐스팅 되지 않을까요? 어, 얼굴이 팔색조잖아요.
네.
변하잖아요, 그분이요. 이렇게 노래 부르실 때 보던 어떤 어, 제스처를 하실 때 끼가 되게 많으신 분이에요, 이분. 이분 내가 볼 때는 앞으로 음, 더, 네, 영화 배우도 하실 것 같아요.
배우도 할 것 같나요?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구설.
구설. 음. 그리고 이 사람, 이분이 항시 조심해야 될 건 여자. 여자 구설. 이분 구설 많이 따라요. 이 사주면. 아닌 것도 기라고 하는 그런 사주가 들어있기 때문에 항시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분은 어떻든지 간에 어, 구설을 조심하셔야 돼요.
이분은 이제 가수 임영웅 씨였습니다.
환장하네 또.
<laughs>
아, 왜 그럼 영화배우라고 그래요? 어. 아, 나 우리 피 영화배우 될 거예요.
이 나중에 어, 배우로
아마 지금 물밑 작업 들어왔을 것 같은데, 내 느낌에는. 아마 이게 내가 볼 적에는 조금 이렇게 옛날에 그 우리가 저기 그 부산 그 영화 부산 이게 뭐 그게 뭐지 이렇게 부산 이렇게 쓰나미 밀려오는 그런 영화 같은 거, 해운대 같은 그런 그런 영화의 주연으로 발탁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해운대.
연기력도 대단하시고 끼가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분 춤도 잘 추시고요. 연기력도 대단하셔요. 제가 제가 느끼는 부분은 끼가 많으셔요.
숨겨진 끼가 많으신 분이에요. 아마 보이지 않는 데서는 공인된 자리에서는 얌전하신 걸로 보이는데요. 이런 그 지방 콘서트라든지 어떤 행사를 가시면 정말 춤도 잘 추시고 아주 애교가 철철철철 넘쳐 흐른다고 저는 보거든요. 끼가 많으셔요. 앞으로 대성하실 겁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 돈을, 이 돈을 다 얻다. 돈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